자, 환경직 공무원 대비 환경공학, 그 중에 이제 수질편, 그것을 강의하는 신동성학원의 원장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부터 공부를 시작하죠. 수질, 수질 개론에서 수질, 수질 개론 및 방지공학에서 제일 첫 번째 나오는 것이 수질편에 정확히 알아야 할 기본 단위, 이런 단위들은 여러분들이 다 알겠지만은 한번 참고를 해둔다면은 길이의 단위라는 것이 있는데 그 길이의 단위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 그 여러 가지라는 것은 어떤 단위들이 있느냐? 즉 킬로미터라는 것도 길이의 단위, 미터라는 것도 길이의 단위, 밀리미터도 길이의 단위고 마이크로미터도 길이의 단위고 나노미터도 길이의 단위고 피코미터도 길이의 단위다. 그 얘기는 킬로미터를 무엇으로 미터로 바꿀 수 있고 미터를 무엇으로 밀리미터, 밀리미터를 마이크로미터, 마이크로미터를 미터, 미터를 피코미터로 바꿀 수 있다. 그 얘기는 항상 동일한 명칭을 사용하는 단위는 명칭을 사용하는 단위는 서로 바꿀 수 있다. 서로 환산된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 그 얘기는 어떤 단위가 있으면은 그 단위의 이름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 즉 킬로미터를 가지고 아 이거는 면적의 단위야 이렇게 얘기하면은 바로 잘못된 거죠. 그러니까 어떤 단위든 간에 이름이 없는 것은 없다. 반드시 모든 단위에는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이 정확히 누군지를 알아야 돼요. 즉 일 초 동안에 십 미터를 간다. 특히 우리 수처리에서는 일 초 동안에 물이 이동하는 거리가 십 미터라 한다. 그랬을 때 이것을 가지고 속도 또는 유체가 흐른 데서 유속이라는 말도 쓰죠. 이것을 십 미터 per sec라는 것을 가지고 니콜 베타의 킬로그램 per square meter hour로, hour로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 이렇게 따지는 거죠. 그럼 이 단위에서 이 단위로 바꿀 수가 있어요 없어요? 일단은 있다 없다라는 것을 구별을 해야 돼요. 얘의 이름 뭐라 하세요? 속도예요. 그럼 얘의 이름 뭐예요?
얘 이름을 알아야죠. 즉 우리가 나중에 가면은 탈수기 같은 데서 탈수기 일 미터당 한 시간 동안에 즉 베타 킬로그램이라는 것을 탈수한다. 이 베타 킬로그램이 결과적으로 이제 슬러지의 양을 즉 베타 킬로그램 탈수한다. 이것을 무슨 이름으로 쓰고 있냐면은 겉보기 여과 속도라는 이름을 써요. 그러니까 얘가 이름이 속도구나. 얘 이름도 뭐구나? 속도구나. 이름이 같으니까 바꿀 수 있겠구나. 그러면 어떻게 바꿀 것이다 라는 것이 이제 생각을 해야죠. 일단 이렇게 보고 이걸 어떻게 바꿔 이런 것보다도 얘 이름들이 뭔지를 정확히 단위가 어떤 단위든 간에 반드시 이름이 있다 그랬어요. 이름이 없는 우리 실험실이라든가 어떤 슈퍼에 가봐도 이름 없는 제품을 파는 것은 하나도 없다 그래요. 모든 삶에 있어서는 모든 게 다 이름이 있어요. 그런데 반드시 같은 이름을 쓰는 것끼리는 바꿀 수 있다. 그때 뭐다 같은 것들은 일일 대 일로, 일일 대 십으로 바꾸는 거 없죠. 하나일 대 하나. 그죠? 즉 일 리터 일 대 일 리터, 일 킬로그램은 일 리터로 같은 물질을 바꿀 수 있죠. 그렇다고 해서 아무 데서나 또 그게 바꾸는 게 아니죠. 돈, 돈이라고 했을 때 어떻게 돼? 한 장과 한 장 바꿀 수 있느냐? 바꿀 수 있을 때도 있을 거 없을 때도 있다. 만 원짜리 한 장과 만 원짜리 한 장은 언제든지 바꿀 수 있죠. 그러나 만 원짜리 한 장과 천 원짜리 한 장과 바꾸자 그러면은 천 원짜리는 좋아해요. 그죠? 바꿀 수만 있다면은. 근데 그럴 때는 어떻게 돼? 매개체가 아, 열 장하고 바꾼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그런 매개체를 하나하나씩. 즉 여기에서도 킬로미터, 미터 했을 때 얘에 대한 조건은 어떻게 된다? 킬로미터에서 미터로 바꿀 때 우리는 십의 삼승을 곱해주면은 단위는 바뀐다. 미터에서 밀리미터로 가도 십의 삼승을, 밀리미터에서 마이크로 가도 십의 삼승을, 이런 것들은 기본적이니까는 한 단계 한 단계 갈수록 뭐다? 무엇으로 바꿀 수 있다? 바로 다른 단위로 바꿀 수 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반대로는 무엇으로? 반대로는 십의 삼승으로 나눠주면 되는데 나누기보다는 곱하기가 편하니까는 마이너스 삼승을 곱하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단위는 바꾸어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얘 대신에 내가, 또 내 대신에 얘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룰이 킬로미터, 미터, 밀리미터, 마이크로미터, 나노미터, 피코미터. 다시 한번 보면 킬로미터, 미터, 밀리미터, 마이크로미터, 나노미터, 피코미터. 이 길이의 단위에는 어떤 공통어가 있어요? 미터라는 공통어가 있죠. 그 미터가 있는데 다른 것들은 다 하나의 어떻게 접두사들이 붙어져 있는데 하나만 안 붙어 있죠. 요 안 붙어 있는 단위가 누구냐면은 이 길이의 단위의 기준이 되는 단위예요. 길이의 단위의 기준이 되는 단위. 즉 뭐다? 문제상에서 단위 길이당 이런 말이 나온다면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냐? 길이의 단위 중에 기준, 누구? 미터. 미터 중에 얼마의 미터? 수의 기준은 뭐다? 영, 일, 이, 삼, 사가 아니라 일, 이, 삼, 사 이렇게 쓰죠, 우리는. 그런데 수의 기준은 일이다. 그러니까 일 미터당 이런 뜻이에요. 이것을 뭐다? 단위 길이당 이런 이름으로 쓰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단위에는 기준이 있다. 그 기준이 누구냐래. 심지어는 우리가 예를 들자면 단위 길이당 참새가 세 마리가 앉아있다 그러면 뭐다? 아, 일 미터당에 참새가 세 마리가 있구나. 우리 수질에서는 단위 길이당 넘어가는 물의 양이 얼마다 이런 것이 이제 원로부하 이런 식으로 이제 나오게 되죠. 그러니까 모든 거에는 기준이 있다. 그러면은 즉 키로, 기준, 밀리, 마이크로, 나노, 피코 요 순서. 뭐 키로보다 또 천 배 더 큰 단위는 메가, 메가보다 더 천 배 큰 단위는 기가, 기가보다 천 배 큰 단위는 테라, 이렇게 얼마든지 길이에서도 똑같이 붙었을 수 있다. 그리고 나서 이거의 관계가 전부 십의 삼승 관계. 좌측에서 우측으로 가면은 십의 삼승씩 곱해주면은 단위가 바뀌고, 우측에서 좌측으로 가면은 마이너스 삼승씩 곱해주면 단위는 바뀐다는 요런 룰이 길이의 단위에서만 성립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 바로 무게의 단위에서도 똑같이 성립한다는 얘기죠. 여러 단위, 모든 단위는 아니지만은 여러 단위가 성립하죠. 무게로서는 킬로그램, 그램, 밀리그램, 마이크로그램, 나노그램, 피코그램 이런 식으로 해서, 즉 뭐다? 킬로그램을 그램으로 바꾸면 십의 삼승, 그램을 밀리면 십의 삼승, 십의 삼승 똑같이 다른. 어디에서도 부피의 단위에서도 동일하다. 부피의 단위에서도 킬로리터, 리터, 밀리리터, 마이크로리터, 나노리터, 피코리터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디에서? 그램 분자량 또는 그램 원자량이라는 것이 있죠. 원자 또는 분자량. 일명 무엇이란다? 몰이라고 지칭하죠. 몰. 즉 이런 몰에도 일단은 몰의 정의를 모른다 하더라도 키로 몰이라는 것이 있고, 여기서 몰이 단위죠. 몰이라는 단위가 있고, 밀리 몰, 마이크로 몰 이런 단위로 해서 뭐 나노 피코몰 그러면 뭐다? 좌측에서 우측으로 갈수록 십의 삼승 하면은 일단은 일 킬로몰은 천 몰 같고, 일 몰은 천 밀리몰 같고, 일 밀리몰은 천 밀리, 아, 마이크로몰 같다 이런 얘기죠. 또 당량이라는 게 있죠. 당량. 당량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죠. 당량이라는 단위도 뭐다? 키로 당량, 당량, 밀리 당량, 마이크로 당량 역시 천배 관계로 서로 간에 연결해서 바꿀 수가 있다.
그 다음에 열량의 단위로서 무엇이? 칼로리라는 단위가 있다. 이 칼로리라는 기준의 단위로부터 킬로를 붙이면 킬로당 칼로리, 밀리 칼로리 얼마든지 쓸 수 있죠. 마이크로 칼로리 얼마든지 쓸 수 있다. 또 방사능 물질에 대해서는 베큐렐이라는 비큐의 단위를 쓰기도 해요. 그럼 이것도 일 비큐는 십의 삼승 밀리 베큐렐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십의 육승 바로 마이크로 베큐렐 이렇게 얼마든지 쓸 수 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쓸 수 있는 룰, 룰들이 대개 어떤 것들이 있느냐라는 정도를 기본적으로 기억을 해야 되죠. 그리고 단위 무게당 그러면 누구다? 아, 그램을 기준하는구나. 그래서 저울 같은 거 보면은 우리가 미세한 저울을 달 때 보면은 얘 저울은 뭐 몇 밀리그램 단위, 밀리그램까지 달 수 있다, 마이크로그램까지 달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십의 마이너스 이승 그램까지 달 수 있는 저울, 십의 마이너스 삼승까지 달 수 있는 저울, 십의 마이너스 사승까지 달 수 있는 저울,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저울을 보면. 그러니까 얘는 단위가 그램이고, 부피의 기준은 리터고, 그 다음에 그램 문자랑 이런 단위들이 바로 접두사가 붙자는 것이 기본 단위다. 기준의 단위다. 라는 것을 하면 되죠. 즉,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씩 봤을 때 우리가 보편적으로 사용되는 요 여섯 가지 단위, 여섯 가지 단위가 이런 룰이 성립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 룰에 성립되지 않는 별도의 단위들을 별도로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별도로. 그 중에 누가? 길이의 단위에서 일 미터는 뭐라고 쓸 수 있어요? 백 센티미터라고 쓸 수 있죠. 그죠? 그러면은 무게의 단위에서는 일 그램은 백 센티그램, 부피의 단위에서는 일 리터는 백 센티리터. 얘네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어요? 없어요? 쓸 수 있다는 얘기. 단지 우리나라에서 거의 안 쓰고 있는 것뿐이지 외국에서는 다 쓰고 있다는 얘기. 에? 다 쓰고 있는 단위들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같이 똑같이 쓰는데 단지 이런 거 쓰느냐 안 쓰느냐. 느닷없이 이런 단위가 나오면 씨지가 뭐야, 씨엘이 뭐야 그러면 안 된다는 얘기. 에? 이것이 뭔지를 여러분들은 기억을 해두셔야 된다. 이런 것들 별도로 하면 되죠. 몰과 당량과 열량은 나중에 다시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 단위들 중에 이거 말고 어떤 단위가 있느냐? 그렇다면은 면적의 단위가 있죠. 면적의 단위는 킬로미터의 제곱, 미터의 제곱, 마이크로, 밀리미터의 제곱, 마이크로미터의 제곱 이런 단위가 있겠죠. 등등. 얘는 길이의 제곱이니까 뭐다? 십의 육승을 붙이면 된다. 왜 육승을 붙이느냐? 그런 거 알지 말자. 그냥 육승을 붙이면 된다. 이렇게 보면 돼. 그죠? 이런 거 굳이 설명하진 않겠다. 그러나 이 기, 어, 면적의 단위에서는 한 가지를 더 알아야 되죠. 누구? 일 헥타르라는 단위를 알아야 돼요. 일 헥타르는 얼마 같다? 십의 사승 미터의 제곱과 같다. 고로 일 킬로미터의 제곱은 몇 헥타르와 같아요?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제곱은 몇 헥타르? 백이라는 숫자가 오겠죠. 그죠? 요런 정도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일 점 이 킬로미터의 제곱이야. 몇 헥타르? 백이십 헥타르가 되겠죠. 그죠? 그런 것들. 그래야만이 공무원 시험이 기사시험, 여러분 대개 기사시험을 한 번씩 봤을 텐데 기사시험하고 차이점이 두 가지가 있죠. 공무원 시험과 기사시험의 차이점 두 가지. 첫 번째, 시간이 짧다는 거. 기사시험은 일 분 삼십 초의 시간을 줘요. 한 문제당. 그러나 공무원 시험은 일 분을 줘요. 근데 일 분에 한 문제씩 풀면은 무조건 떨어져. 왜? 답을 칠할 시간이 없잖아. 답 칠하는 것까지 해서 일 분이니까는, 그죠? 그러니까는 시간이 짧다. 두 번째는 계산 문제가 나온다, 안 나온다? 계산 문제가 나온다는. 그런데 계산기를 사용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산수를 잘해야 돼. 산수. 산수를 잘해야 된다고. 앞으로 산수도 배워야 돼. 산수 왜 배우느냐? 이제 왜 배우는지 이제 조금 있으면 알게 돼요. 이런 것들 그래서 머릿속에 딱 이렇게 외우고 있으면은 훨씬 더 편하죠. 기사 볼 때는 이런 거 필요 없죠. 그죠? 계산기를 눌러서 확인하면 되니까는. 근데 그게 안 된다고. 공무원 시험은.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씩 미리미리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다. 그리고 세 번째, 아니, 여덟 번째. 체적의 단위에서는 뭐다? 일 미터의 삼승은 누구고 십의 육승, 센티미터의 삼승이고 이것은 십의 구승, 밀리미터의 삼승에 해당하는 거죠. 참고로 가로 세로 높이가 일 미터인, 일 미터인 정육면체라고 얘기했을 때 일 미터, 일 미터, 일 미터라고 했을 때 이때 이 내부의 길이가 그렇다라고 하면은 이 공간의 체적을 무엇이라 한다? 일 미터의 삼승이라 하죠.
이 공간에 우리가 정확히 측정된 물을 여기다 집어넣어 보면은 이 속에 가득 딱 채워봤더니 얼마가 들어가더라? 일 킬로리터가 들어간다. 그래서 체적과 부피는 뭐다? 동일한 단위다. 서로 바꾸어서 쓸 수 있다. 그래서 흐르는 물, 대개 흐르는 물에서는 체적의 단위를 많이 써요. 고여있는 물은 부피의 단위를 써요. 보이는 거는. 근데 그 고인 물이 너무 많아. 땡같이. 그런 때는 대개 큐빅미터 이 단위를 써요. 이거를. 그러나 언제든지 바꿔 쓸 수 있다. 그러면 여기서 하나 성립하는 것이 일 미터의 삼승은 누구랑 같다? 십의 육승 센티미터 삼승이에요. 그러면 일 킬로리터는 몇 밀리리터냐면 십의 육승 밀리리터야. 고로 뭐다? 일 센티미터의 삼승은 누구랑 같고 일 밀리리터와 같고 일 밀리리터는 누구랑 같아요? 일 씨씨와 같은 거야. 씨씨. 현실에서 법에서 얘기하는 씨씨는 뭐 있어요? 우리가 이륜차가 됐든 사륜차가 됐든 배기량 얘기할 때 씨씨야. 예전에 헌혈할 때, 헌혈할 때 전부 몇 씨씨, 뭐 주사를 줄 때 몇 씨씨 이런 얘기를 썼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밀리리터 바꿔 다 바뀌었죠. 근데 현실에서 안 바뀐 게 하나 있죠. 바로 호프집에서 여기 이천 씨씨 주세요. 앞으로 가면은 이제 뭐라 그래? 여기 이천 세제곱미터 주세요. 이렇게 하면, 어? 세제곱 센티미터 주세요. 그러면은, 아, 이천 씨씨구나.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그죠? 어? 그러니까는 다 똑같은 얘기다. 똑같은 얘기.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상식선에서 봐두시면 된다. 여기서는 체적과 부피는 항상 뭐다? 동일한 단위다. 서로 동일한 단위라고 하는 것은 서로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해 두셔야 된다. 그리고 하나를 보면은 아홉 번째로 온도의 단위. 온도의 단위로서는 뭐다? 섭씨의 온도, 화씨 온도, 켈빈의 온도, 랭킨의 온도. 섭씨 온도, 화씨 온도, 랭킨, 켈빈 온도, 랭킨 온도, 전부 뭐예요? 온도의 단위죠. 같은 이름을 사용하고 있는 단위들은 서로 바꿀 수 있다. 기본적으로 누구를? 켈빈의 온도는 이백칠십삼의 섭씨의 온도다. 랭킨의 온도는 무엇이다? 사백육십의 화씨의 온도다. 예전에는 그 한 번씩 잘 나왔어요. 그리고 섭씨와 화씨의 관계는 화씨의 온도는 오분의 구의 섭씨의 온도에다가 누구를 삼십일을 더한 것 같다. 여러분들은 외우면 돼. 외우면. 굳이 이런 거 얘기할 필요가 없죠.
영 도씨, 물이 어는 지점을 섭씨는 영 도씨로 기준한 거고, 화씨는 물이 어는 지점을 몇 도씨로, 몇 도로 기준한 거예요? 삼십이 도 F로 기준한 거죠. 열을 가했을 때 수은주가 올라와야 되는데, 수은주가 물이 끓는 지점까지, 끓는 지점까지를 얘는 섭씨는 이때의 눈금을 똑같은 이 수은주의 높이를 몇 등분했냐면은 섭씨는 백 등분한 거죠. 그래서 한 등분씩 올라갈 때마다 일 도씨씩 증가한다. 그래서 물이 끓는 지점을 백 도씨라고 기준한 거고, 그 다음에 이 화씨는 이거를 좀 더 조밀하게 잘라서 몇 등분한 거예요? 백팔십 등분한 거죠. 그래서 이백십이 도 F가 되어진 거죠. 온도를 내리고 내리고 내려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지점까지 섭씨의 눈금으로 잘라봤더니 여기가 몇 등분이 되더라? 약 이백칠십삼 등분이 되더라. 그래서 더 이상 내려가지 않는 온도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씨가 됐는데, 이 가장 낮은 온도를 영으로 기준한 것이 뭐다? 절대 온도가 되는 거죠. 그 섭씨 온도에 관계되는 것이 바로, 바로 이 마이너스 이백칠십삼 도 섭씨를 영 켈빈 온도 이렇게 기준한 것뿐이다. 그리고 하나 올라.